안녕하세요. 화장하면서 굳이 유튜브 찍는 이유? 시간이 딱 좋아. 딱 좋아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음, 승무원을 하면 좋은 성격? <laughs> 이런 사람한테 승무원이 잘 맞을 것 같다지 사실 정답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머리만 대면 자는 사람. <laughs> 잠자리를 잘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저희는 아시다시피 스케줄 근무를 하잖아요. 그래서 밤 비행을 할 때도 있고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될 때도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밤 비행이 있으면은 한 열한 시, 열두 시 픽업이다 라고 하면은 낮 동안은 좀 자도거든요. 근데 그 낮에 자는 게 사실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잠을 못 자고 비행을 갈 때는 비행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저희가 또 미국이나 호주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 아시아 쪽 한국만 가도 좀 시차가 안 맞는데 그 시차를 이겨낼 정도로 어, 머리만 대면 잠드는 사람. <laughs> 첫 번째로는 머리만 대면 자는 사람. 잠자리를 크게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타고난 체력이 좋은 사람. 체력 짱짱한 사람. 저희 뭐 승무원의 자질로서 건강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저는 그 자질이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저희는 풀서비스 항공사다 보니까 서비스도 굉장히 많고 장거리 비행도 많이 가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체력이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체력이 안 좋으면 layover도 절대 즐길 수가 없고요. 비행도 즐길 수가 없고요. off도 즐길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쉬기 바빠요. 그리고 또 자주 아파요. 저도 굉장히 자주 아픈 사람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자주 아픈 이유는 십 대 후반서부터 이십 대에는 또 무리한 다이어트를 좀 많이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승무원 준비했을 때는 무조건 날씬해야 되는 줄 알고 스펙적으로는 제가 일반 항공사 준비를 했을 때는 무리가 없으니까 제가 더 이상 뭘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마냥 하던 게 숨 쉬듯이 하던 게 다이어트였거든요. 전 또 키가 크다 보니까 뭐 키 큰 애들은 살찌면 뭐 떡대 있어 보인다 어쩌고 저쩌고 이런 가스라이팅 때문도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무리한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지금 제 몸은 사실 다른 제 또래 삼십 대 친구들보다 조금 면역력도 조금 약하고 근력도 좀 많이 부족한 네, <laughs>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laughs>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 나이가 어리신, 어, 승준생분들 또는 승준생이 아니더라도 나이가 어리신 분들 또는 현직 이십 대 초중반 현직분들 다이어트 진짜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 저 이거 진심이에요. 저는, 어, 제가 키가 백칠십사거든요. 제가 다이어트로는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빼봤고 그냥 스트레스 받아서 밥을 끊었을 때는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빠졌었단 말이에요. 다이어트가 일상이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잘못된 다이어트가 뭐겠어요? 식이. 저는 주로 식이로 다이어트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정말 정말 안 먹었어요. 이게 문제는 잘 안 먹고 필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근력 운동도 안 하고 스트레칭만 좀 하고, 근데 제가 키가 백칠십사잖아요. 저의 평균 몸무게는 한 육십삼, 육십육 정도일걸요? 거기에 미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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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달 되니까 몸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제 뺨을 치면서 근력 운동하고 제대로 먹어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를 진짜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렇게 어릴 때 근력을 많이 안 잡아놓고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고 이러면 장기도 굉장히, 어, 튼튼하지가 않고 소화불량도 되게 빨리 오고 면역력도 굉장히 떨어져요. 살이 없으면 면역력이 정말 많이 떨어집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온갖 문제가 다 생겨요. 염증 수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위염도 오고요, 방광염도 오고요, 피부염도 오고요, 질염도 오고요, 온갖 염이란 염은 다 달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 기를 쓰고 양배추를 먹고 단백질 엄청 많이 먹고 하는 거거든요. 물론 지금도 게을러서 단, 근력 운동을 뭐 엄청 자주 하진 못하지만 만약에 이십 대 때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지 않고 열심히 잘 먹고 표준 체중을 유지하면서 근력 운동을 했다면 지금 승무원 생활하는데, 어, 조금 더 수월했을 것 같아요. 타고난 체력은 저는 막 세-, 생각을 해보면 알러지도 딱히 없고 몸이 막 약한 편, 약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제 별명이, 친구들 사이에서 제 별명이 유리몸, 김보영이 된 이유는 무리한 다이어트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승무원이 꿈이신 분들 또는 현직 승무원이신데 아직 나이가 어리신 분들, 좀 장기적으로 승무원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정말 체력이 중요하거든요. 무리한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뼈말라 인간 돼서 뭘 하게요? <laughs> 뭘 할 건데? 뭐 모델 할 거야?
그냥 예쁘게 보였으면 좋겠어. 자기 만족이야? 그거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만족 그런 게 어딨어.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내가 예쁜 게 무슨 소용이 있어? 누구 좋으라고 내가 그렇게 뼈말라로 예뻐야 되는데. 승무원이 아니더라도 십 대, 이십 대 분들 승무원을 꿈꾸지 않더라도 좀 인생을 즐기고 여행을 즐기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체력입니다. 근데 그 어린 나이에 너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체력이 잘 만들어지지 않고 삼십 대 저처럼 좀 빨리 와요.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체력이 훅 이렇게 깎이면서 몸이 골골골골 아프기 시작합니다. 저 진짜 이거 너무 말하고 싶었어요. 아직은 나이가 어려서 와닿지 않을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면역력이 정말 훅훅 떨어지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 쉽지만 다시 끌어올리기는 쉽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거든요. 건강해야지 정말 삶을 즐기고 힘든 일도 견뎌내고 이러는 것 같아요. 건강한 멘탈은 건강한 체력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근력 운동 하시고 열심히 잘 먹으시고 몸무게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아무 하등 의미가 없습니다. 정말 의미가 없어요. 정말로. 진짜로. 어떡하다 이렇게 <laughs> 옆으로 막 흥분하면서 쏟아졌는데, 제가 두 번째로 승무원 자질로 체력 짱짱한 사람 말씀드렸잖아요. 무리한 다이어트는 접어두시고 체력을 잘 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호기심이 많은 사람. 약간 이 직업이 사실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나라에 가기 때문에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한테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주변에 이 직업을 즐기고 계시는 분들 보면은 호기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궁금한 게 되게 많으세요. 궁금한 게 많아서 가서 말도 걸어보고 실제로, 어, 도시 가서 아무리 피곤해도 나가서 둘러보고 오고 이러신 분들이 되게 잘 즐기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성격적으로도, 어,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직업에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호기심이 별로 없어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저는 뭐 세상 모든 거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뭐, 네, 호기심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공부도 그렇게 잘하지 못했어요. 궁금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똑같이 어느 도시를 가도 새로운 destination에 가도 뭐 이 도시를 꼭 둘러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그렇게 들지 않습니다. 그냥 일을 하러 왔구나 이러고 마는 타입이라. <laughs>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좀 호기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직업을 진짜 이백 퍼센트 즐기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 사람.
음, 사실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 사람은 어느 직장에 가도 무슨 일을 해도 잘 살아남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좀 그러려니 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직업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다른 크루, 그것도 다른 국적의 친구들과 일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항상 내가 완벽할 수 없고 그 크루도 완벽할 수 없고 승객이 demanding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모든 상황에서 하나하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 직업은 절대 이겨낼 수가 없거든요. 아무리 layover가 길고 아무리 destination이 좋고 서비스가 적고 승객이 적고 이런 꿀비행이어도 내가 주변에 있는 모든 요소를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 이 직업은 정말 어쩌면은 최악의 직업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매일매일 다른 승객을 만나고 다른 크루들과 interacting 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제가 모두에게 완벽하지 않은 것처럼 어, 저와 일하는 크루들도 저에게 완벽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성격이 무난하신 분들은 그냥 다 그러려니 하세요. 보통 아, 쟤가 좀 저런 성격이네. 쟤 오늘 좀 피곤한가 보다. 이러고 좀 넘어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성격 좋으신 분들. 뭔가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도 아, 그냥 이럴 때가 있지, 이렇게 힘들 때가 있지, 이러면 뭐 나중에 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고 좀 잘 받아들이는, 현실을 좀 잘 받아들이고 거기에 대해서 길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하시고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좀 잘 넘어가시는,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으시는 분들이 어, 모든 직장에서도 잘 살아남으시겠지만 이 외항사 승무원이라는 직장에 더 잘 맞으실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많지는 않지만 사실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진짜 성격 좋으신 분이 한두 분 계시거든요. 자긴 진짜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데요. 근데 그분들 말투를 보면은 왜? 내게 왜 이런 일이? 쟤 왜 저래? 이것보다는 그냥 그런가 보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그러려니 하는 그런 말투를 좀 가지고 계세요. 그런 태도와. 마지막으로는 좀 이렇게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스케줄 근무에 불만이 없는 사람. <laughs> 왜냐면 이건 당연하잖아요. 스케줄 근무에 좀 익숙한 사람들이 좋아요. 또, 어, 단순 노동을 좋아하시는 분? 어쩌면 이건 그냥 가볍게 넘어갈게요. 어쩌면 승무원은 좀 난 단순 노동이라 나는 이런 단순 노동이 싫어. 조금 더 아이디어를 내고 성과를 내고 이런 일 하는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좀 승무원이 잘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qualification, 승무원이 되려면 어떤 자질이 필요한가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상황 대처 능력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컴플레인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컴플레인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컴플레인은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는 문제예요. 언제든지. 더 대처를 못하면 컴플레인이 커지거든요. 이거는 사실 교육한다고 달라지는 문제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좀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 아르바이트도 약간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하는 게 좋고, 음, 왜냐면 사회생활이랑 좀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거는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된다고 전 생각을 해요. 제가 또 승무원 되기 전에 이메일과 전화로 컴플레인을 이렇게 좀 해결하는 그런 일을 했었어요. 여기서 정말 많이 성장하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를 주로 쓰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영어로 컴플레인을 대처하고 어, 상황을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능력을 여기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아직 내가 나이가 너무 어리고 학생이고 승무원을 꿈꾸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일을 하실 때 아르바이트를 좀 통해서 컴플레인에 대처하는 그런 방법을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진짜 잘 모르겠다 하면은 서비스 관련 그런 인강도 좀 들으시고 수업도 좀 들으시고 이렇게 좀 하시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제가 대처만 잘해도 컴플레인이 확실히 줄어들거든요. 그 줄어들지 않더라도 나중에 내가 supervisor를 불러왔을 때 supervisor한테 내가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까지 했는데도 승객이 컴플레인 한다고 나를 방어할 때도 되게 좋아요. 사실 승무원이 어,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도 많지만 서비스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서비스를 얼마나 잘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이런 컴플레인 상황이 일어났을 때 얼마나 잘 대처하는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그 사람이 얼마만큼 프로페셔널한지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이 잘 승무원이 잘 맞는다라고 얘기하다가 자질까지 와버렸는데, 여러분 근데 이 문제 해결 능력은 승무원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능력이긴 합니다. 고객을 face to face로 만났을 때 일어나는 컴플레인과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잘 해결할 줄 아는 사람이면 더 좋겠죠. 다녔던 회사에서 회사에서 얘기했던 게 컴플레인이 들어왔을 때 대처를 잘하면 그 사람을 우리 loyal 고객으로 만들 수 있다 라고 했었거든요. 이게 근데 저는 진짜 좀 동의를 해요. 내가 실제로 제가 컴플레인을 했을 때도 그 사람이 어, 완벽하게 해결을 해주진 않았지만 대처를 하는 모습을 보고 아, 그래도 여기는 직원 교육을 참 잘 시켰구나.
회사 자체가 굉장히 책임감 있게, 어, 컴플레인을 대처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당시에는 딱 불만족스러웠지만 그 뒤로도 계속 그 회사를 이용하고 그 제품을 이용하고 이랬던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그 서비스 하는 사람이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다른 대안법을 주려고 하는 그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당장 기분은 나빠도 또 그 회사를 나중에 이용하고 싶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렇던데. 저는 당장 이 서비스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도, 어, 그 사람이 대처를 너무 잘한다면은 아, 오늘 그냥 내가 운이 안 좋았을 뿐이지 항상 이런 회사가 아니구나, 이런 곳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또 재방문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좀 호감을 얻는 편입니다. 그 이런 면에서. 이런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어, 상황 대처 능력, 센스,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사람이 이 직업과 잘 맞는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이 직업뿐이겠냐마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반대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런 분들은 좀 승무원이 안 맞을 수도 있다. 이런 분들 또 재미로 말해볼까요? 체력이 약한 사람. 당연하죠. 아까 말씀드렸죠? 예민한 사람. 생각이 많은 사람. 또 아까 건강이 안 좋은 사람. 체력이랑 같이 갈게요. 특히 허리, 귀, 허리, 귀 안 좋으신 분들은 승무원이 하고 싶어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특히 귀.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 저도 외로움 타요. 외로워서 울고 싶을 땐 그냥 울고 친구 많이 만나고 하는데, 외로움을 가장 잘 이겨내는 방법은 나만의 취미를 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을 온전히 즐겼을 때 외로움을 잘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를 만들고 친구를 아무리 만들어도 그 외로움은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또 저는 개인적으로 외로움은 인간이 살면서 당연하게 가지고 가야 하는 <laughs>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동이라는 곳은 또 한국과 문화가 너무 많이 다르고 척박하기 때문에 정말 많이 외로울 수가 있어요. 자신만의 시간을 온전히 잘 즐기는 것, 나만의 취미를 만들어서 오롯이 나만의 시간을 잘 즐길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외로움을 너무 많이 타고 혼자 있는 걸 잘 못 견디고 이러시는 분들은 여기서의 생활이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스케줄 근무 싫은 사람, 아까 말씀드렸고, 또 하나는 남이랑 같이 못 사는 사람? <laughs> 왜냐하면 저희는 다 회사 사택을 쓰고 있기 때문에 룸메가 다 있어요. 저는 지금 룸메가 한 명인데 보통 룸메가 두 명에서 세 명까지도 갑니다. 근데 내가, 어, 내가 남이랑 같이 못 사는 성격이야. 그럼 여기서의 삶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저희 싱글 플랫이 있긴 있습니다. 그거는 슈퍼바이저들한테만 제공이 된다는 점. 그러니까 신입분들은 절대 싱글 플랫을 갈 수 없다는 것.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남이랑 절대 같이 못 산다 하시는 분들은 좀, 어, 여기 생활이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뭐라고 이런 사람 승무원 못해, 이런 사람 승무원 좋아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쵸? 제가 뭐라고? 제가 이 영상을 왜 생각하게 됐냐면 저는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안 맞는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자주 아프고 체력도 안 좋고 뭐 예민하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래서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 제 정신과 신체적으로는 최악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승무원이 잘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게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laughs> 직업이 잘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 다니고 있는 이유는 워크 라이프가 잘 맞기 때문이에요. <laughs> 회사는 그렇게 막 퍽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회사 좋아하는 사람은 어딨어요? <laughs> 그쵸? 회사 좋아서 회사가 너무 좋아, 나는 이 회사를 사랑해, 로열티 짱짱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많지 않다고 봐요. 음, <laughs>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봅니다. 승무원이라는 이런 생활이 팀 비행이 아니고 매일 다른 승무원들과 일을 한다는 점, 일이 끝나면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점, 그리고 뭐 출퇴근 도와주는 거 너무 좋고 <laughs> 비행 뭐 몸은 힘들어도 갔다 오면, 어, 저 지금 또 오늘부터 삼 일 쉬거든요. 좀 오래 쉴 수 있는 점, 남들보다 쉬는 날이 더 많다는 점, 자유롭게 해외를 다닐 수 있는 점, 이런 워크 라이프가 마음에 듭니다. 일 자체는, 승무원이라는 일 자체는 그렇게 저와 맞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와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았고 힘들었고 퇴사 생각도 했지만 사람이 어떻게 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만 삽니까? 그리고 여러분, 퇴사가 생각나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남의 돈 버는 거는 다 힘듭니다. <laughs> 저도 그냥 직장 다니기 싫어하는, 일하기 싫어하는 직장인 중 하나예요. 그래서 모든 거를 제 입맛에 만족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유토피아의 회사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회사가 백 점짜리는 아니지만 또 빵 점짜리는 아니라 힘든 것도 지나가면 휴가 때 좀 쉬고 오고 또 layover 또 좋은 데 갔다 와서 재밌게 놀고 오고 이러면 또 다닐만 하거든요. 일은 그냥 일로 받아들이고 이 워크 라이프가 좋아서 다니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승무원 일이 맞지 않습니다. 제 몸에도 최악이고 <laughs> 일하는 것도 재미없어요. 그냥 서비스하는 거 뭐가 재-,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그게 재미없습니다. 이렇게 장점을 보고 다니면 됩니다. 음, 오늘 립 예쁘다. 오늘 이렇게, 음, 나갈 준비를 하면서 승무원이 잘 맞는 사람? <laughs> 또 쓸데없는 <laughs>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봤습니다. 중간에 많이 새기도 했고 그런데 그냥 재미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옷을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